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모두다행정사는 의뢰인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을 영상을 통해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잘못된 정보 대신 확실하게 맞는 답을 제공해드리고 시청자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 영상은 후편입니다. 특별사면과 벌금의 관계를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전편을 못 보신 분들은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특별사면은 운전자들의 고통을 감안해 행정적으로 면허를 바로 취득할 수 있는 조치로서 형사처벌인 벌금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따라서 벌금을 냈다고 해서 특별사면 대상에서 제외되는 일도 없으며 벌금을 내지 않았다고 해서 대상에서 제외되는 일 역시 없습니다. 아울러 벌금 감경을 위한 정식재판을 청구한 경우에는 특별사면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루머가 있는데 그건 역시 틀린 이야기입니다. 특별사면과 벌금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의뢰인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 답은 의뢰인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답은 대통령과 사면추진위원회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대통령 특별사면은 대통령의 특별 권력으로 고유 권한입니다. 따라서 대통령이 그 범위를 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언제 누가 사면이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대통령의 사면권을 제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계속 커지고 있어 연례 행사로 사면권을 행사하기에는 대통령에게 부담이 있습니다. 이런 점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특별 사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사면에 대해선 온갖 정보가 온라인에 난무합니다. 하지만 여러 번 겪어보지 않은 사람 외에는 정확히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제가 수많은 세월 동안 직접 경험한 것이라 확실하게 맞는 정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